여러분, 우리는 지난 시간에 이방인 기독교인들이 할례를 받는 문제죠. 할례를 받는 문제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는 중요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바로 오직 예수님의 은혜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사실을 확정하게 되죠. 여러분, 이 사실이 단순한 사실 같지만 그러나 단순한 사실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당시의 초대교회가 유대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유대인들이 이런 결정을 내린다는 사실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자신의 권리를 다 내려놓고 포기하는 것과 같아요. 자신의 권리를 다 포기한 겁니다. 그래서 이 결정이 사실은 단순한 결정 같지만 단순한 결정이 아니었던 거죠. 여러분, 이 일이 있고 난 후 오늘 본문에 의하면 더 이상 할례의 문제로 이방인 기독교인들을 괴롭히지 말라라는 편지를 이방인 교회에 보내게 됩니다. 여러분, 심지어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 교회에, 이 바나바와 바울을 안디옥 교회로 돌려보내면서 그냥 보냈던 게 아니라 여러분, 유다와 실라와 함께 동행케 합니다. 여러분, 이 예루살렘 교회에 있던 이 두 명의 이 권위 있는 사도들을 함께 보내게 된 이유가 있어요. 이 두 사도를 보내서 예루살렘 교회가 결정한 상황에 대해서 더 이상 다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들을 보내게 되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초대교회는요, 더 이상 이방인 교회 기독교인에게 할례를 통해서 그렇게 괴롭히지 않도록 그렇게 결정하고 강요하지 않게 되었던 거죠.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인 기독교인에게 더 이상 할례의 무거운 짐을 지우지 않고 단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만을 금지하도록 결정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방인 기독교인에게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금하는 것이 이방인 기독교인에게는 또 다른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인간은 자라온 환경에 따라서 어떤 것들이 무거운 짐이 될 수가 있고 어떤 것들은 쉽게 지켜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잖아요. 유대인 기독교인에게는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 음행을 피하는 것은 당연하게 받아들여지죠. 왜냐하면 유대인 기독교인들은 어릴 적부터 철저하게 율법의 가르침을 받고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지키는 것은 아무렇지 않게 어렵지 않게 지켜낼 수 있었어요. 그러나 이방인 기독교인은 다릅니다. 여러분, 어릴 적부터 이러한 환경에서 자라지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것을 금하는 것은 어쩌면 이방인 기독교인에게는 또 다른 무거운 짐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할례를 금하면서 또 다른 지금 무거운 짐을 지금 지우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나 오늘 본문 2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과 우리는 이 요긴한 것들 외에는 아무 짐도 너희에게 지우지 아니하는 것이 옳은 줄 알았노니. 여러분, 이러한 것이 이방인 기독교인에게는 어떻게 된다고요? 무거운 짐이 아니라 요긴한 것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요긴하다는 뜻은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하는 것이 이방인 기독교인에게 중요하고 반드시 필요하고 요긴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왜 이러한 것들이 이방인 기독교인에게 요긴하고 꼭 필요하고 중요할까요? 그 이유를 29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죠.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잘 되기 때문에. 여러분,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이 음행하는 것을 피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고요? 잘 되게 된다라고 말씀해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는 두 가지의 짐이 있어요. 짐에는 두 가지의 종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우리 인생을 힘들고 어렵게 만드는 삶의 짐이 있어요. 이것은 목적은 우리 인생을 오로지 힘들게 만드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 무거운 짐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 인생에는 또 다른 짐이 있죠. 바로 우리 인생을 잘되게 하고 복되게 하는 짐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우는 짐이 바로 이런 짐이에요. 여러분, 성경 말씀대로 살면 우리가 삶이 무겁고 무거운 짐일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우는 짐은 우리를 복되게 만들고 잘되게 하기 위한 짐입니다. 이런 목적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죠. 예루살렘 교회가 이방인에게 또다시, 이방인 기독교인에게 또다시 무거운 짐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이방인 기독교인이 이것 지키면 잘되고 복을 받기 때문에 이러한 짐을 지금 이방인에게 지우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성도가 잘되는 이 잘되고 복을 받는 기준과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잘되고 복을 받는 기준이 다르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요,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잘 안 되고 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여전히 세상이 말하는 잘됨의 기준으로 살아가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자꾸만 세상의 기준으로 잘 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자, 로마서 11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가지 얼마가 꺾이었는데 돌 감람나무인 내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가 받는 자가 되었은즉. 여러분 사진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사진 한번 보세요. 앞쪽은 돌 감람나무, 뒤쪽은 참 감람나무입니다. 나무 비슷하고 잎도 비슷하고 열매도 비슷해요. 나중에 결실을 맺을 때 색깔만 바뀝니다. 다 똑같아요. 똑같이 보여도, 그런데 똑같이 보여도 돌감람나무 열매나 이 열매를 통해서 기름을 짜잖아요. 이 기름 먹을 수 없어요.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그러나 참감람나무는 똑같지만 달라요. 열매도 먹을 수 있고 이 열매를 통해서 기름을 짜면 우리가 잘 아는 올리브유가 됩니다. 이게 요즘에는 향암 효과도 있고 사람에게 얼마나 유익한지 몰라요. 똑같이 보여도 완전히 다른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마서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 믿는 성도와 믿지 않는 사람이 똑같이 보여도 다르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는 순간 예수님께 접붙임이 되어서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열매 자체가 달라요. 저와 여러분이 열매를 맺으면 어떤 열매를 맺죠? 귀한 열매를 맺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열매 맺어요. 근데 그 열매가 어떻게 해요? 오히려 아무 유익도 주지 못하지만 오히려 자신을 해롭게 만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완전 다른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자, 이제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다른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잘 되는 기준도 달라진 거예요. 세상에 어떤 잘 되는 기준으로 살면 안 됩니다. 우리가 다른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기준 자체가 달라진 거예요. 지금껏 우리 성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신앙생활한 거예요. 여러분, 마치 이것은 화분에 비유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 교회가 지금 화분이 많아졌잖아요. 근데 화분은요, 제가 이게 화분을 잘 죽이는데 가만히 보니까 화분은 물 주는 그 주기가 화분마다 달라요. 근데 똑같이 주니까 화분이 죽더라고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선인장인 경우는요, 잎이 없기에 줄기 자체가 물을 머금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자주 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뿌리가 금방 썩어요. 반면에 화초는 다릅니다. 여러분, 화초는 잎이 있고 꽃이 있기 때문에 물을 자주 주어야만이 살 수 있어요. 완전히 기준이 다른 거예요.
똑같이 물을 주면 어떻게 돼요? 죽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순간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된 거예요. 똑같은 인간으로 보이지만 완전히 다른 존재입니다. 그래서 잘되고 복되는 기준도 다른 거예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기준으로 물을 주니까 오히려 어떻게 해요? 썩는 거죠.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예수 믿는 성도가 잘 되는 기준을 알지 못해요. 그래서 예수 믿어도 여전히 잘 되고 복을 받지 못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잘 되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초대교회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었어요. 그래서 새로운 기준이 지금 필요했던 거고, 예루살렘 교회가 어떻게 그 기준으로 잘 되는 기준을 새롭게 예수님을 통해서 만들게 된 거죠. 자, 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오늘날 우리 성도들도 예수 믿고 새로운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 믿고 잘되고 복을 받는 새로운 기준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오늘 말씀 너무나 중요한 말씀이에요. 그 말씀이 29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한 번 더 봉독합니다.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여러분, 우리 성도들이 잘 되고 복을 받는 새로운 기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에는 하나의 걸림돌이 존재해요. 여러분, 과연 오늘날 우리 성도들에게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이 무엇을 말씀하는가라는 거죠. 여러분, 그렇잖아요. 오늘날 성도들이 여러분 우상의 제물 먹지 않잖아요. 피채 동물을 잡아먹지 않잖아요. 목매인 동물 먹지 않잖아요. 물론 여러분, 음행은 오늘날 그대로 적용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상의 제물을 먹거나 피채 살아있는 동물을 먹거나 목매어 죽은 동물은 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의미의 말씀인가가 너무나 중요해요. 곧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의미하는 말씀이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잘 되고 복을 받는 기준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와 여러분이 잘 되는 새로운 기준은 바로 우상의 제물을 먹지 않는 겁니다. 이것은 곧 오늘날 성도들이 불의한 제물을 탐하지 않는 것을 말씀해요. 여러분, 잠언 13장 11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망령되이 얻은 재물은 줄어가고 손으로 모은 것은 늘어가느니라.
여러분, 잠언 말씀은 불의한 방법으로 모은 재물은 오히려 줄어간다는 말이 어떻게 해요? 우리를 망하게 한다는 말씀이에요. 자, 반면에 손으로, 즉 정직하게 모은 재물은 그 모은 재물이 적든지 간에 어떻게 한다고요? 그 재물은 늘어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날 성도들이 잘 되는 기준이 정직하게 재물을 버는 겁니다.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손으로 수고하고 버는 재물이 성도를 잘 되게 해요. 여러분, 오늘날 돈을 버는 방법이 다양하잖아요. 그러나 반드시 성도들이 잘 되기 위해서는 직접 손으로 수고하고 재물을 벌어야 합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오늘날 코인과 같은 투자 방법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코인과 같은 것은 기독교인이 사실은 지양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은 사실은 좋지 않아요. 주식 투자는 주식을 투자해서 기업에게 환원이 돼서 기업이 그 돈으로 가지고 다시 우리에게 유익을 주지만 코인과 같은 것은 누구도 유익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코인을 해서 돈을 많이 번 사람들은 제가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데 잘 되는 사람은 한 사람도 보지 못했어요. 여러분, 코인에서 돈을 많이 벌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수고하지 않고 많이 번 돈은 결국은 이 돈 때문에 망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돈이 많은 것과 잘 되는 것은 다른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 자꾸만 착각하는 게 돈이 많이 버는 것을 잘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돈을 많이 벌어서 잘 되는 사람이 있고 돈이 많이 벌어서 오히려 어떻게 해요? 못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돈이 많이 버는 게 잘 되는 기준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이 잘 되는 것은 반드시 우리의 손으로 수고하고 정직하게 벌게 될 때에 우리 성도들이 물질을 통해서 잘 되고 복을 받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이 첫 번째 사실을 반드시 잊어서는 안 돼요. 두 번째는요, 피와 목매어 죽인 것을 멀리하라고 말씀하죠. 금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당시 이방인 기독교인들은 동물의 피와 목매어 죽인 동물을 혐오스럽게 생각하지 않고 어릴 적부터 자연스럽게 먹고 자랐습니다. 여러분, 이방인 기독교인들은요, 오래전부터 이런 음식에 관한 간섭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잘못이라는 생각 자체를 하지 못했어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개고기와 같습니다. 개고기 먹는 사람은 그게 잘못이라고 혐오스럽다고 생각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개고기 얼마나 맛있는데요. 예, 저도 개고기 좋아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잘 안 먹어요. 사람들이 다 혐오스럽게 생각하니까. 특별히요, 외국인들은요, 자신들은 개보다 더 심한 거 먹지만 개 먹는 우리 민족을 야만 민족으로 생각해요. 얼마나 혐오스럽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예요. 유대인들은 율법에 의해서 철저하게 동물의 피를 먹거나 목매어 죽은 동물을 먹지 않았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방인 기독교인이 피와 목매어 죽인 동물을 먹지 않는 것은 자기 자신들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사실은. 누구를 위한 거죠? 유대인 기독교를 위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기독교들을 위해서 이러한 음식을 금했던 거예요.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던 겁니다. 철저하게 어떻게 해요? 타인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여기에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결국 이 말은 단순히 피와 목매어 죽인 것을 멀리하라는 말씀이 아니라 바로 오늘날 예수 믿는 성도들이 잘 되는 기준이 나를 위해서 살지 않고 그 기준을 타인에게 두고 살게 될 때에 반드시 저와 여러분이 잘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실제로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이 바로 이런 삶이잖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자신을 위해서 살았다면 예수님은 이 땅에 가장 복되고 행복한 인물이 될 수 없었습니다. 아마 역사의 기록도 안 되었을 뿐이고 유대 땅에서 그냥 사람들에게 거짓말만 일삼았던 그 사람으로 그렇게 치부받았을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자신을 희생하고 타인을 위해서 사셨기에 인류의 가장 복되고 행복한 인생으로 지금도 많은 사람들에게 신앙의 대상이며 모범의 대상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타인이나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는 것만큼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사람의 잘 되는 두 번째 기준이에요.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온통 자신만을 위해서 삽니다. 그러나 성도들은 다른 거예요. 오늘날 성도들이 더 이상 잘 되거나 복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과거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요, 정말입니다. 그렇게 교회를 위해서 다른 성도들을 위해서 희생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 이 민족이 이렇게 복을 받은 거예요. 그러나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처럼 자신을 희생하지 않아요. 교회를 위해서 희생하지 않습니다. 자기 자녀, 자기 가정, 자신들만 중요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예수님처럼 자신을 희생해서 타인을 위해서 사는, 그래서 가장 복되고 잘되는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이 바로 음행이죠. 여기에는요, 단순한 음행을 말씀하지 않아요. 여기는 아주 영적인 깊이 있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당시 이방인들은 우상의 성전에서 음란 행위를 했어요. 여러분, 오늘날과 달리 우상의 성전에 고용된 여성들이 어떻게 해요? 성적 행위를 했잖아요. 여러분, 대표적인 우상이 바로 아데미 여신입니다. 이 아데미 여신은 풍요를 가져다 준다라는 이 초대교회 당시에 아주 유명한 여신이에요. 그 도시마다 이런 여신상이 성전이 없는 곳이 없었습니다. 이곳에는요, 수백 명의 여성들이 남성들과 성적 행위를 했어요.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이 여성들과 성적 행위를 해야만 자신들이 풍요하게 되고 풍요를 가져다 준다고 믿었던 거예요. 그러니 당시의 사람들은 당연히 이 성전에 가서 성적 행위를 했던 겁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요, 어린 자녀들도 부모님의 이런 모습을 보고 늘 자랐어요. 그래서 이 음란 행위가 죄라는 인식 자체도 가지지 않았어요. 당연하게 받아들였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음행을 피하라는 말씀은 바로 지금껏 자신들을 지배하던 이 부모님의 영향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좀 들여다볼 수 있는 은혜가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대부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생각 있죠? 싫고 좋고의 기준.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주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들. 별것 아닌데 예민하게 반응하고, 또 별것 아닌데 심각하게 반응하고, 또 타인을 미워하고 타인을 좋아하는 기준이 여러분이 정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곰곰이 들여다보면 우리 부모님에 의해서 만들어진 기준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음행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의 음행이 지금의 우리의 삶을 좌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요, 참 죄송하지만 부모가 바람 피우면 자녀들도 바람 피워요. 근데 이 바람 피우는 걸 자녀가 죄라고 생각하지 않죠. 왜냐하면 이미 부모님의 음행에 의해서 잘못된 기준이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가 잘 되는 길은 부모님의 영향에 의해서 만들어진 이 기준에 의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이 기준 다 버려야 돼요. 예수님이 정해주신 새로운 기준에 의해서 사는 인생이 반드시 복을 받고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기준을 붙들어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완전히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땅에서 잘되고 복을 받기 위해서는 새로운 기준으로 살아야 해요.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잘되고 복을 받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왕이면 예수 믿었으면 잘 돼야 되죠. 복을 받아야 되죠. 여러분이 잘되고 복을 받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주님이 새롭게 세운 이 기준에 의해서 살아야 됩니다. 오늘도 이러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아는 분 가운데는 어릴 적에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마저도 떠나고 친척 집에 머슴같이 사신 분이 있어요. 그런데 신앙이 좋은 여성과 결혼을 한 겁니다. 이전에도 예수님을 믿었지만 근데 열심히 믿지 않았어요. 근데 신앙이 좋은 여성과 결혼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한 거예요. 어느 정도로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느냐 하면 돈이 한 푼도 없고 그렇게 어렵게 사는데 교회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은행에 찾아가서 빚을 내서 헌금을 한 거예요. 그렇게 지나칠 정도로 신앙생활을 한 겁니다. 여러분, 보통 자기 집 사거나 자기 일을 위해서 빚을 내지만 교회를 위해서 빚을 내지는 않잖아요. 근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세월이 지나서 지금은 물질적인 복도 복이지만 자녀들이 다 신앙 안에서 복되고 그렇게 잘된 삶을 살고 있더라는 겁니다. 이게 진짜 복이에요. 반면에 이분이 머슴으로 살던 집은요, 똑같이 예수 믿었어요. 그러나 온통 세상의 기준에 의해서 산 겁니다. 그래서 돈 많아서 집도 여러 채 사고 건물도 사고 땅도 샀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돈을 많이 번 겁니다. 그런데 참 죄송하지만 그분들의 자녀들이 하나같이 돈 때문에 다 망한 거예요. 지어낸 이야기 아니에요. 실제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어도 세상이 말하는 잘되고 복의 기준으로 살면 반드시 망합니다. 왜냐하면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완전히 다른 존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말하는 잘됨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는 잘되고 복을 받는 기준으로 살아야 돼요. 물을 많이 준다고 돈을 많이 번다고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돈을 많이 번다고 여러분의 자녀가 잘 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물을 많이 주면 망합니다.
여러분, 다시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정직하게 물질을 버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나를 위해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나의 삶의 기준이 타인이 되어서 타인을 위해서 희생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이죠. 부모님이 만들어 놓은 기준에 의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만든 새로운 기준으로 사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기준으로 살면 저와 여러분이 조금 부족해도 연약해도 가진 것 없어도 하나님의 복된 자녀로 이 땅 가운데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성도들이 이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